안녕하세요, 억텐션입니다. 오늘 만약에 영상 제목을 보고 클릭을 하셨다면 어떤 미친 자가 이런 영상을 만들까 하고 클릭을 하신 분이 계실 것 같기는 한데, 제가 왜 이런 제목을 지었는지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의견이 있으시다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사연입니다. 어, 유튜브 컨텐츠 늘 잘 보고 있습니다. 자동차를 고민하고 있는 입장이라 살포시 차코남 사연 올려봅니다. 첫 차는 쉐보레 All New 크루즈 중고차를 한 육 개월 정도 몰았습니다. 고려 중인 차종은 지브이칠십 그리고 캐스퍼입니다. 주행 환경 및 용도로는 주말 근교 드라이브 및 국내 여행이 목적이고, 평일에는 미사용해서 아마 연간 만 킬로미터 시내 고속 오 대 오 정도로 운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격 제한으로는 칠천만 원. 고민하고 있는 이유, 직원 첫 구매 할인으로 현대자동차 제네시스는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기회는 딱 한 번이고, 이 기회를 쓰면 추후 구매부터는 할인율이 십 퍼센트 초반대로 내려갑니다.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브이칠십이 그나마 제 니즈를 두루 충족시켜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운전 재미를 좋아하는데 지브이칠십은 에스유브이지만 유일하게 호감이 갑니다. 일 순위로 지브이칠십을 보는 이유는 차량 자체에 대한 선호도는 물론이거니와 아무래도 이십 퍼센트 할인을 가장 잘 이용할 수 있다는 점, 추후 기변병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다는 점 때문입니다. 이 선택지의 단점으로서는 비싼 초기 구매 비용과 조금 부담되는 연비가 있습니다. 연간 주행거리가 높지는 않지만 차량을 오래 보유한다면 극악인 연비가 부담이 되네요. 두 번째 선택지는 극과 극이지만 캐스퍼입니다. 이 선택지의 장점은 이십 퍼센트 할인을 일단 세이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캐스퍼를 타다가 결혼이 임박한 시점에 산타페나 혹은 다른 어떤 차를 이십 퍼센트 할인받고 살 수 있겠지요. 이 선택지의 단점은 아무래도 운전을 좋아하는 저에게 출력이 답답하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. 내외관에서 아무런 감성적 만족도 느끼지 못하고요. 단 회사 특성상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주말에 나쁘진 않은 차량을 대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시스템을 이용해서 정말 최소한의 카라이프는 즐길 수 있습니다. 타 직장에 재직 중인 분들과는 케이스가 많이 다르긴 하지만 고민 상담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<laughs> 저는 두 차량 다 추천을 안 드립니다. 그 이유를 차근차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로 캐스퍼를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먼저 본인이 운전을 즐기신다고 했잖아요. 운전을 좋아하신다고 하셨고, 더군다나 전에 탔던 차가 쉐보레 크루즈라는 차량인데 이 차량이 제법 네, 괜찮을 거란 말이죠. 그런데 캐스퍼를 산다? 이 역체감이라는 게 너무 심해서 분명히 다시 팔고 새로 차를 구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요. 이거는 본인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제가 예전에 캐스퍼 일 점 영 노멀을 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느낌이 어땠냐면, 그러니까 터보는 좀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노멀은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차는 절대 아니었어요. 이 캐스퍼를 사는 구매층이 어떤 구매층일까?
생각을 해본 적은 있거든요. 근데 제 결론은 디자인적인 부분, 감성적인 부분, 그리고 가성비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시는 아주 젊은 층 분들이 선호를 하시거나 아니면 세컨 카 또는 뭐 영업용으로 해가지고 법인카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런 수요층에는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될 것이다. 왜냐하면 정말 싸게 구매하면은 이제 천만 원대에도 구매를 할 수 있는 차량이고, 이십 대는 또 그 뭔가 그 나이대만에 느낄 수 있는 감성 같은 게 있단 말이죠. 그런데 전에 크루즈를 타셨던, 그리고 운전을 좋아하셨던 분이 캐스퍼를 사서 타고 다닌다? 분명히 답답함을 느낄 거예요. 내가 크루즈를 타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경차랑 비빌 건 아니거든요. 사실 한 달에 한 번 주말에 차를 대여해서 뭐 탈 수 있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좋은 차를 탔다가 다시 캐스퍼로 돌아오면 그거는 그거대로 현타 올 것 같지 않아요? 그래서 캐스퍼를 추천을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. 지금 이 사연자분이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차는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만족하지 못할 차를 굳이 사라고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지브이칠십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? 일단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브이칠십 추천도 하지 않습니다. 지브이칠십 분명히 좋죠. 특히나 이 크루즈 타다가 지브이칠십 타면은 그냥 다른 세상이에요. 근데 사연자가 두 번이나 언급하신 단어가 있어요. 부담스럽다, 이런 말씀. 그래서 저는 지브이칠십 정도의 차는 사실 이 차를 사고 유지하는데 부담된다라는 생각을 안고 계신 분이 살 수 있는 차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더군다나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데도 부담이 된다고 하셨단 말이죠. 제 생각에 제네시스 차량 혹은 뭐 지브이칠십 같은 차량은 그냥 집에 돈이 많아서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하고 있는 사업이 잘 번창하고 앞으로 전망도 좋아서 어, 이 정도 차는 사도 되겠다, 굳이 남들한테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도 충분히 살 수 있는 분들이 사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점들 때문에 제가 이 지브이칠십을 추천을 안 드리는 이유예요. 본인이 부담스럽기 때문에. 캐스퍼 지브이칠십 두 개 다 이 사연자분에게 적절한 차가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다른 선택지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제 생각에는 얼마든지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. 정 그 현대차의 이십 퍼센트 할인을 사용하기가 아까우시다고 한다면 저는 중고 시세가 많이 내려갔단 말이에요. 신차급 컨디션의 중고차를 알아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굳이 현대차를 살 이유는 없잖아요. 기아차 쪽도 알아보면 된다. 기아차를 산다고 해가지고 현대 쪽 할인을 없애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전에 타던 크루즈보다는 어느 정도 만족감을 느끼면서 차를 타야 되니까, 그러면 저는 적어도 중형 세단 이상을 추천을 드리는 거죠. 저는 사실 이번 소나타가 참 괜찮다고 보는데, 뭐 현대 할인을 지금 사용하기 싫으시다면 요번에 새로 나오는 케이 파이브 페이스리프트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은 부담 없는 선에서 차를 구매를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. 캐스퍼는 솔직히 좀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 입장에서 말이 안 되는 선택지인 것 같고, 최대한 지금 상황에서 부담이 없는 그런 합리적인 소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지브이칠십에 대한 아쉬움이 있다면요, 그 마음을 원동력으로 해가지고 뭔가를 더 열심히 좀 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사연자님의 모습이 더 멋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을 이룬 다음에 지브이칠십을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저는 응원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응원의 말씀을 드리면서 네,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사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걸 보신 많은 분들의 의견도 궁금하고요.